지난번에 공천 신청하고 예비후보로 뛰었습니다만 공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렇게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이 자리에 선 것은 정말 우리 송한섭 후보가 너무나 훌륭한 사람이고 또 제가 지켜보건대 그리고 그분의 경력을 보건대 양천을 훌륭하게 이끌 수 있는 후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선거 이후에 지금 여러 지역에서 잡음이 많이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아, 직전까지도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엎치락 뒤치락을 하면서 또 많은 사람이 또 재의 신청을 하고 했는데 저는 아, 이 지역의 송한섭 후보가 전략공천으로 내려왔지만 아, 그 이후에 단 한 번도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것은 뭐냐면 송한섭 후보가 훌륭했기 때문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생각하는 이번 선거가 너무나 절박한 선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거는 반드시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는 선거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아, 저희가 개인적으로 아, 저의 정치적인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이의를 제기하고 문제 제기를 하게 되면 우리 또 양천 지역이 또다시 사 분 오열되고 그 여파가 선거에 미쳐서 아, 결국 또 민주당을 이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제 개인적인 것을 다 내려놓고 또 우리 황교안 당대표가 얘기했듯이 선당후사, 즉 당이 먼저고 개인이 나중인, 그리고 대의를 위해서 소화를 양보해야 하는 그런 심정으로 어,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송한섭 후보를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번 선거는 정말 문재인 정부 심판 선거가 돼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정국 때문에 이게 과연 코로나의 정국을 어떻게 아, 문재인 정부가 빠져나가느냐에 따라서 선거의 승패가 좌우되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 지금 놓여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 코로나 정국 이전에는 반드시 문재인 정부를 우리가 아, 중간 평가를 통해서 심판하겠다는 단호한 국민들의 결의가 모여졌었는데 이게 잘못하면 왜곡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당원 동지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집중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사 년 동안 제가 저도 굉장히 그 고통스럽게 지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선거 패배뿐만 아니라 우리 대통령이 탄핵되는 상황이 있었고 또 우리 당이 깨져서 여기 계신 분들이 어, 두 당, 세 당으로 쪼개졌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단결해서 어, 문재인 정부를 심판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문재인 정부가 지난, 지난 세월 동안 우리를, 우리 대한민국을 뿌리채 흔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원전 문제, 부동산 문제, 아, 각종 경제정책에 이를 때, 이를 끝이 없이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왜곡시켰고 지난 연말에는 공수처법, 선거법을 강행하면서 이제 독재 정권의 그 그 민낯을 그대로 드러냈지 않습니까? 이번에 선거에서 우리가 지게 되면 이 정부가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이번에 확실히 제동을 걸어야 되고 이번에 중간평가를 통해서 우리가 일당이 되고 다수당 그리고 과반수 의석을 점해야만 이 정부를, 이 정부의 광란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우리가 오늘 그것을 멈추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고 봅니다. 그러면 문재인 정부 심판하려면 우리가 일당이 되려면 그리고 양천갑에서 승리하려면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가장 중요한 게 단결입니다. 우리가 분열돼 있으면 민주당만 좋습니다. 지난 선거에서 우리 많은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우리가 얻은 교훈은 결국 분열하면 패배합니다. 그런데 아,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우리 양천갑 지역에서 선거를 많이 하면서 우리가 너무 분열돼 있습니다. 너무 갈등이 심하고 뭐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 쭉 진행되어 오면서 굉장히 사람 중심으로 많이 갈라져 있습니다. 이제 정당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중심으로 다시 뭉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실 우리 송한섭 후보가 굉장히 좋은 상황에 놓여 있다고 봅니다. 어떤 후보와 연관되어 있지도 않기 때문에 그, 그, 그 전에 어떤 정치 상황에서도 놓여 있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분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 송한섭 후보를 중심으로 그동안 우리가 갈등, 반목했던 거 다 내려놓고 이제 뭉칩시다. 저부터 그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는 우리 송한섭 후보에게 용광로가 되어 주십사고 부탁드립니다. 용광로, 즉 우리 용광로에 들어가면 길쭉한 거, 짧은 거, 넓은 거 다 용광로에 낡은 거, 새로운 거 다 집어넣어서 다 새롭게 녹입시다. 그리고 대-, 새롭게 녹이고 그 속에서 그 뜨거운, 뜨거운 열로 우리 새로운 강철을 하나 만들어서 양천갑을 다시 한번 우리 보수진영의 메카로 회복시키고 여기서부터 문재인 정부 심판의 그날을 앞당겨 냅시다.
네. 양천갑 통합을 위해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이기재 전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우리 이종우 청장님.